잠깐, 잠깐. 화면 좀 보세요. 이게 바로 사 년 전 제 모습이에요. 총 콜레스테롤 이백육십, 혈압 백오십에서 구십오. 의사가 이대로 가면 언제 쓰러져도 이상하지 않다고 했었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이건 뭘까요? 총 콜레스테롤 백팔십오, 혈압 백이십에서 백이십에서 팔십 믿기시나요? 같은 사람 맞아요. 이건 뭘까요? 총 콜레스테롤 백팔십오, 혈압, 혈압 백이십에 팔십 믿기시나요? 같은 사람 맞아요. 아, 그리고 이거 보세요. 십오 킬로그램에서 칠십오 킬로그램, 십 킬로그램이 사라져버렸어요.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을까요? 특별한 수술, 비싼 건강식품, 아니면 하루 종일 헬스장에서 살았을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정말 특별한 이야기를 가지고 왔어요. 솔직히 저도 믿기 어려웠는데 제가 직접 경험한 일이니까 말씀드리는 거예요. 사 년 동안 저를 괴롭혔던 고지혈증, 고혈압을 단 삼 개월 만에 완전히 해결한 이야기거든요. 그것도 약 없이요. 여러분도 혹시 이런 고민 있으시죠? 매일 약 먹기 싫다. 운동은 하고 싶은데 뭘 해야 할지 모르겠다. 건강한 음식이 뭔지도 잘 모르겠고, 저도 똑같았어요. 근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방법은 정말 간단했더라고요. 그런데 정말 궁금하지 않으세요? 의사들이 평생 관리해야 한다고 했던 병을 어떻게 삼 개월 만에 이렇게 바꿔놨을까요? 혹시 엄청나게 고생했을까요? 아니면 특별한 비밀이 있었을까요? 지금부터 제가 겪었던 모든 과정을 솔직하게 들려드릴게요. 실패했던 것도, 포기하고 싶었던 순간도, 그리고 어떻게 이런 기적 같은 결과를 만들어냈는지도요. 분명히 여러분한테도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시작해볼까요? 이천이십 년 봄이었어요. 회사에서 하는 정기 건강검진 받으러 갔는데 결과지를 받아보고 정말 당황했거든요. 고지혈증 의심, 고혈압 경계, 이런 빨간 글씨들이 막 적혀 있는 거예요. 그때 나이가 서른여섯 살이었는데 솔직히 에이, 설마 이런 마음이었어요. 주변에서도 나이 들면 다 그런 거야, 별거 아니야 이러더라고요. 고지혈증이 뭔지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여러분, 라면 먹고 나서 그릇에 기름이 둥둥 떠 있는 거 본 적 있으시죠? 우리 피도 똑같아요. 콜레스테롤이나 중성지방이 너무 많으면 피가 끈적끈적해지면서 혈관벽에 달라붙기 시작해요. 마치 수도관 안쪽에 때가 끼는 것처럼요. 그러면 물이 잘 안 흐르잖아요. 심장도 마찬가지예요. 피를 온몸에 보내려고 더 세게 펌프질을 하게 되고 그게 바로 고혈압이에요. 참 무서운 게 고지혈증은 보통 특별한 증상이 없어서 조용한 살인자라고 불립니다. 그래서 더 방심하게 되는 것 같아요. 처음 일 년은 정말 아무것도 안 했어요. 괜찮겠지 하면서요. 그런데 이천이십일 년 여름부터 이상한 신호들이 오기 시작했어요. 아파트 사 층인데 계단으로 올라가면 숨이 차는 거예요. 예전에는 뛰어 올라가도 괜찮았는데, 그리고 가슴이 답답하고 목 뒤가 뻐근하고, 아, 이거 진짜 문제구나 싶었어요. 결국 병원에 갔어요. 혈압 재보니까 백사십에서 구십오가 나오더라고요. 의사 선생님이 하신 말씀이 아직도 생생해요. 이 정도면 위험 수위입니다. 심근경색이나 뇌졸중 위험이 높아요. 당장 약물 치료 시작해야 합니다. 그때 정말 섬뜩했어요. 저는 아직 삼십 대인데 심장마비, 뇌졸중? 이런 게 제 일이 될 수도 있다는 거잖아요. 결국 약을 먹기 시작했어요. 콜레스테롤 약이랑 혈압약이요. 처음에는 약만 먹으면 되겠네 싶었거든요. 하루에 두 알만 먹으면 끝이니까 간단해 보였어요. 그런데 몇 달 지나니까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어요. 근육이 아프고 소화도 잘 안 되고 왠지 모르게 항상 피곤하더라고요. 게다가 의사 선생님이 하신 말씀, 고혈압은 대부분 원인을 정확히 알 수 없어서 평생 관리해야 합니다. 평생이요? 앞으로 사십 년을 더 살면서 계속 이 약들을 먹어야 한다고요? 약 먹으면서 수치는 조금 좋아졌어요. 그런데 제 삶은, 음, 어떻게 표현하면 좋을까요? 뭔가 활력이 없어졌어요. 친구들이랑 맥주 한잔 하는 것도 조심스럽고, 약 먹는 몸에 술이 괜찮나? 이런 생각 때문에요. 운동 하고 싶은 생각도 안 들더라고요. 맨날 피곤하니까. 그리고 매달 나가는 병원비, 약값, 일 년에 오십만 원 정도는 나가는 것 같아요. 경제적 부담도 만만치 않았죠. 그렇게 이 년을 보냈어요. 그냥 약에만 의존하면서 근본적인 해결책은 찾지 못한 채로요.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이었어요. 회사 후배랑 점심 먹으면서 이런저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걔가 갑자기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형,
왜 그렇게 살아요? 고지혈증이나 고혈압 같은 건 생활습관병이라고 하잖아요. 생활습관만 바꾸면 되는 거 아닌가요?
처음에는 쉽게 말하네 이런 생각이었어요. 근데 집에 와서 곰곰 생각해보니까 맞는 말이더라고요. 그날 밤부터 인터넷을 뒤지기 시작했어요. 알고 보니까 정말 많은 연구 결과들이 있더라고요. 규칙적인 유산소 운동은 고지혈증과 고혈압 개선에 매우 효과적이라는 것들이요. 그리고 운동은 중성지방을 감소시키고 좋은 콜레스테롤을 증가시킨다는 것도 알게 됐어요. 아, 내가 지금까지 완전히 잘못 접근했구나. 약만 먹고 생활은 그대로 두니까 근본적인 해결이 안 된 거였어요. 마치 구멍 난 바구니에 물을 붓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결심했어요. 딱 삼 개월만 진짜 제대로 해보자. 목표도 구체적으로 정했어요. 체중 십 킬로그램 빼기 팔십오 킬로그램에서 칠십오 킬로그램, 총 콜레스테롤 이백 밑으로 내리기, 혈압 정상 범위 만들기 백이십에 팔십. 왜 삼 개월이냐고요? 너무 길면 지치고 너무 짧으면 효과를 보기 어려우니까요. 딱 삼 개월이면 충분할 것 같았어요. 가장 먼저 바꾼 건 먹는 거였어요. 육류보다는 생선을 섭취하는 것이 고지혈증에 더 도움이 됩니다라는 걸 알게 됐거든요. 처음에는 뭘 먹어야 하지 하고 정말 막막했어요. 그런데 생각보다 간단하더라고요. 피하게 된 음식들, 삼겹살, 갈비 같은 기름진 고기, 치킨, 탕수육 같은 튀긴 음식, 라면, 햇반 같은 인스턴트, 콜라, 사이다 같은 단 음료, 대신 먹기 시작한 것들, 고등어, 연어, 참치 같은 생선, 닭가슴살 껍질 제거, 브로콜리, 시금치 같은 야채, 현미, 귀리 같은 통곡류. 제일 어려웠던 건 짠 음식 끊기였어요. 소금 섭취를 줄이면 혈압이 사에서 육 밀리미터 정도 감소할 수 있습니다라고 하더라고요. 한국 사람이 짠 음식 안 먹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아시죠? 김치찌개, 된장찌개, 라면 이런 걸 다 포기해야 하니까요. 하지만 딱 삼 개월만 이라고 마음먹고 시작했어요. 운동은 정말 체계적으로 접근했어요. 하루 삼십 분 이상, 일주일에 삼에서 오 회 중등도 강도의 유산소 운동이 효과적이라는 가이드라인을 따랐거든요. 일 주차 적응하기, 하루 이십 분 빠르게 걷기, 주 삼 회 월, 수, 금 이에서 사 주차 강도 올리기, 하루 삼십 분 가볍게 뛰기, 주 사 회 월, 화, 목, 금 오에서 팔 주차 본격 운동, 하루 사십 분 조깅, 근력 운동 이십 분, 주 오 회 월금. 처음에는 정말 힘들었어요. 이십 분 걷는 것도 숨이 차더라고요. 그런데 신기하게도 일주일, 이주일 지나니까 몸이 적응하기 시작했어요. 수면 패턴도 완전히 바꿨어요. 밤 열두 시 전에 자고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나기. 스트레스 관리도 신경 썼어요. 명상까지는 아니더라도 음악 듣기, 산책하기 같은 여유를 가지려고 노력했거든요. 일 개월 후에 체중계 올라갔을 때 정말 깜짝 놀랐어요. 팔십오 킬로그램에서 팔십 킬로그램으로 오 킬로그램이나 빠져있더라고요. 더 놀라운 건 몸의 변화였어요. 아파트 계단 올라갈 때 숨이 덜 차고 아침에 일어나는 게 훨씬 쉬워졌어요. 혈압도 백사십오에 구십에서 백삼십오에 팔십오로 조금씩 내려가고 있었어요. 가족들이 먼저 알아봤어요.
여보, 얼굴이 많이 빠졌네? 뭔가 건강해 보인다?
회사 동료들도
요즘 표정이 밝아졌네요. 뭔가 활발해진 것 같아요.
이러더라고요. 이런 말들 들으니까 정말 기분이 좋았어요. 뭔가 제대로 가고 있구나 싶었거든요. 이 개월째는 정말 극적이었어요. 체중은 칠십칠 킬로그램까지 떨어졌고 가장 중요한 건 약을 끊어보기로 결심했다는 거예요. 의사 선생님과 상의해서 일단 혈압약부터 중단해보기로 했어요. 이 주 정도 끊어보고 혈압 변화를 지켜보자고 하셨거든요. 결과는 혈압이 백삼십에 팔십이로 여전히 괜찮은 범위에 있었어요. 삼 개월째에는 콜레스테롤 약까지 끊어봤어요. 이때는 정말 떨렸어요. 혹시 수치가 다시 확 올라가면 어떡하지? 하지만 결과는 정말 기대 이상이었어요. 삼 개월 후 건강검진 결과를 받아봤는데 체중 팔십오 킬로그램에서 십오 킬로그램 목표 달성, 총 콜레스테롤 이백육십, 백팔십오 완전 정상, 나쁜 콜레스테롤 엘디엘 백팔십에 백십 기준치 이하, 혈압 백오십에 구십오, 백이십에 팔십 완벽한 정상, 중성지방 이백오십에 백이십 절반 이하. 의사 선생님도 정말 놀라셨어요.
어떻게 이런 결과가 나올 수 있죠?
수치만 좋아진 게 아니었어요. 에너지가 넘쳐요. 오후에 졸음이 안 와요. 면역력이 좋아진 것 같아요. 속이 편하고 가벼워요. 아침에 개운하게 일어나요. 마음이 훨씬 편해졌어요. 정말 십 년은 젊어진 기분이었어요. 약값도 안 나가니까 한 달에 오만 원씩 절약되더라고요. 일 년이면 육십만 원, 십 년이면 육백만 원. 정말 큰 돈이에요. 지금은 약 없이도 완전히 정상 수치를 유지하고 있어요. 벌써 육 개월이 지났는데도 체중 칠십오 킬로그램, 혈압 백이십에 팔십, 콜레스테롤 백팔십 대를 계속 유지하고 있거든요. 제가 성공할 수 있었던 핵심 비법을 정리해드릴게요. 기름진 음식은 과감히 끊기, 생선과 야채 위주로 바꾸기, 소금 섭취량 절반으로 줄이기, 인스턴트 음식 완전 차단, 물 하루 이 리터 이상 마시기, 중등도 강도로 주 오 일 이상 운동하기, 유산소 운동 위주 조깅, 수영, 자전거, 점진적으로 강도 높이기. 무엇보다 꾸준함이 제일 중요해요. 규칙적인 수면 패턴, 스트레스 잘 관리하기, 금연, 금주 당연히, 정기적인 건강 체크, 마인드셋, 이게 진짜 중요해요. 삼 개월만 구체적인 목표 정하기, 절대 포기하지 않는 의지, 작은 변화에도 스스로 칭찬하기, 가족과 친구들의 응원받기 꼭 기억해주세요. 여러분, 제가 가장 강조하고 싶은 건 이거예요. 고지혈증, 고혈압은 생활습관병이에요. 고지혈증 치료의 첫걸음은 생활습관 개선입니다. 약만 먹어서는 근본적인 해결이 안 돼요. 뿌리부터 치료해야 해요. 물론 모든 분들이 저처럼 약을 완전히 끊을 수 있는 건 아닐 거예요. 하지만 분명한 건 생활습관을 개선하면 약의 용량을 줄이거나 더 좋은 상태를 유지할 수 있다는 거예요. 무엇보다 의사 선생님과 꼭 상의하세요. 저도 약을 끊을 때 의사 선생님 지도하에 단계적으로 진행했거든요. 솔직히 말하면 중간에 포기하고 싶은 순간들이 정말 많았어요. 찐이 너무 먹고 싶어서 미칠 것 같았던 날, 비 와서 운동 못하고 하루 종일 집에서 누워있었던 날, 체중이 이 주간 똑같아서 이거 효과 있나 싶었던 날. 하지만 딱 삼 개월만 이라는 목표가 있었기 때문에 견딜 수 있었어요. 더 좋은 건 우리 가족들도 함께 건강해졌다는 거예요. 아내도 자연스럽게 오 킬로그램 빠졌고 아이들도 인스턴트 음식 대신 집에서 만든 음식을 더 좋아하게 됐어요. 앞으로도 이 생활 습관을 계속 유지할 거예요. 이제는 운동하지 않으면 오히려 몸이 이상하더라고요. 완전히 습관이 된 것 같아요. 여러분, 정말 포기하지 마세요. 저도 사 년 동안 약에만 의존하면서 평생 이렇게 살아야 하나 하고 정말 절망했었거든요. 하지만 방법은 있어요. 그것도 생각보다 훨씬 간단한 방법이요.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내일부터가 아니라 바로 오늘부터요. 아주 작은 변화라도 좋아요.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 이용해보기, 점심 먹고 십 분이라도 산책해보기, 저녁에 치킨 시키려다가 샐러드로 바꿔보기, 이런 작은 변화들이 모이고 모여서 삼 개월 후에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을 거예요. 여러분도 분명히 할 수 있어요. 제가 할 수 있었다면 여러분도 충분히 할 수 있어요. 나이가 많아서, 의지가 약해서, 시간이 없어서 모두 핑계예요. 진짜로 건강하고 싶다면 분명히 방법은 있어요. 삼 개월 후에 새로운 여러분을 만나보세요. 그때 여러분도 저처럼 이런 기적 같은 변화를 경험하게 될 거예요. 진심으로 응원할게요. 화이팅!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건강관리 경험이나 궁금한 점들 남겨주시면 하나하나 정성껏 답변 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는 고지혈증에 정말 좋은 음식 베스트 십으로 찾아뵐게요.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